안녕하세요. 깨비궁의 연화입니다. 오늘은 나가는 삼재, 뱀띠, 닭띠, 소띠분들의 5월달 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뱀띠분들은요, 전체적인 운이 약한 시기로 모든 일에 신중함을 잃지 마시고 계획하지 않은 일에는 절대 손대지 마시길 바랍니다. 이성에도 시비 구설이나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많은 이해와 관심, 배려가 필요할 듯 보이고요. 취업에 있어서는 열정은 있지만 의지가 약하고 철저한 준비가 필요할 때이고요. 사업에는 과한 욕심을 버려 그 과한 욕심으로 인한 실패와 손실이 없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. 재물의 욕심을 버리고 현재 상황에서 아끼고 모으려고 하는 것이 재물의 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요. 경거망동을 삼가하시고 현실을 직시해서 손실이 없도록 조심하시고 건강도 가벼운 운동으로 스트레스 해소에 힘써서 건강 상하지 않도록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 이어서 닭띠분들은 전체적인 운이 상승된 시기로 태만하지 마시고 노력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보셔도 좋을 듯 싶네요. 새로운 곳보다는 기존의 것에 힘쓰시면 이익과 유리함이 많겠고요. 연인이나 이성에게 조금 더 신경 쓴다면 애정운은 상승하겠습니다. 기존의 주변인들과의 대인관계 유지에 힘쓰시면 좋은 정보나 도움으로 취업에 운도 상승을 하겠고요. 사업에도 안정을 얻을 수 있는 달이니 주변인들을 세심하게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소띠분들, 운에 있어서는 기복이 있는 시기로 세심함과 신중함을 잃지 마시고 기회와 때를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. 타인에게 아집과 독선을 피하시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좋은 대인관계가 이루어질 것이고요. 이성에 있어서는 겉모습보다는 현명한 이성을 택해야 탈이 없을 듯 보입니다. 취업에 있어서는 현실을 직시해서 생각을 해야 되겠고 높은 이상의 꿈은 일찍이 버리시길 바랍니다. 사업에 있어서는 조금 불안한 상태로 주변을 잘 살피고 철저한 계획하에 일을 추진해야 할 듯 보입니다. 수익보다는 지출이 많은 달로 세심한 주의와 지출 계획이 필요할 듯 보입니다. 이렇듯 삼재 나가는 삼재이신 분들 5월달 띠별 운세를 보았는데요. 안 좋은 것은 미리미리 조심해서 막아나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깨비궁의 연화입니다.